안녕하십니까. 2021년 8월 20일 금요일 답산 산림청 선정 야생화 100명소 설악산 자생식물원 탐방 영상을 관람하시겠습니다. 주차장입니다. 방문을 환영하는 현수막이 높게 걸렸습니다. 테마장 안내도를 먼저 봅니다. 전반적인 자생식물원 구조를 볼 수 있습니다. 주차장에서 똑바로 가면 자생식물원 출입구입니다. 출입구로 들어갑니다. 자생식물원에 들어왔습니다. 우선 가운데 중앙화단에 심겨져 있는 식물은 흔히 볼 수 있는 풍접초입니다. 여러 개의 방향 화살표가 있는데 왼쪽 미로원 암석원 방향을 먼저 보고 오른쪽 야생화단지 온실원을 나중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맥문동 밭입니다. 옥자마, 자그마한 물레방아가 잘 굴러가고 있습니다. 상사화, 꽃이 층층으로 핀 층꽃나무입니다. 암석원입니다. 오밀조밀한 돌 사이에 꽃나무를 심은 곳인데 지금은 시기가 맞지 않아서 꽃핀 식물이 없었습니다. 저절로 나서 자라는 듯한 층층 잔대입니다. 벌개미취가 이것저것 여러 곳에 피어 있습니다. 편안한 산책로를 따라 걷습니다. 나리원입니다. 여러가지 나리 종류의 꽃을 모아놓은 곳인데 지금은 시기가 맞지 않아서 꽃핀 것이 뻐꾹나리 한 가지밖에 안 보입니다. 뻐꾹나리, 미로원입니다. 어린아이들이 즐겁게 놀 수 있도록 키 작은 나무를 심어서 미로를 만들어 놓은 곳입니다. 자연 산책로를 따라 걷습니다. 나무 수국. 이곳 산책로는 계속 편안합니다. 이곳은 수생식물원인데 특별히 수생식물은 보이지 않고 원앙이, 물오리, 수달이 살고 있는 곳이라는 안내판이 있었습니다. 산책로 옆 화단입니다. 수생식물원에서 온실원 쪽으로 갑니다. 벌개미취, 도라지, 속새. 온실원에 도착했는데 코로나 때문에 당분간 운영하지 않는다는 안내판이 붙어있고 금줄이 쳐져 있었습니다. 온실원을 지나 탐색을 계속합니다. 시닥나무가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부처꽃, 꿩의 비름, 나무 수국길을 갑니다. 다양한 산수국 모양을 보겠습니다.
항아리 분수입니다. 편안한 산책로를 걷습니다. 배롱나무 꽃입니다. 각시 원추리, 산비장이, 꽃범의 꼬리, 좀개미취입니다. 계단을 올라가면 식물원을 나가게 되겠습니다. 식물원 주차장에서 본 설악산 달마봉 모습입니다. 식물원 주차장에 있는 커피숍입니다. 식물원 관람을 끝내고 이곳에서 커피뿐만 아니라 다양한 음료를 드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설악산 자생식물원 탐방을 마칩니다. 수고하셨습니다.